안녕하세요. 익스플로러 st라인을 통해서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을 여실 때는 손을 넣으시면 열어집니다. 잠그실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 잠그십니다. 두 개를 동시에 다 누르는 방식으로 하면 오류가 생겨서 잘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여기에 도어 키패드 코드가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식부터는 삭제되었습니다. 뒷좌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그는 버튼과 여는 버튼으로 보시면 됩니다. 주유구는 따로 버튼이 없습니다. 누르고 여시고 주유총을 꽂으시면은 캡이 열어집니다. 닫으실 때도 닫으시면 됩니다. 후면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트렁크 여는 스위치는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R 밑으로 보시면 됩니다. 견인장치입니다. 오 핀, 칠 핀으로 되어 있고 유럽형을 쓰실 경우에는 젠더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견인장치에는 마운트와 마운트 볼은 별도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전방에 있는 카메라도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반자율주행 사용하는 레이더 있는 부분입니다. 오염이 있을 경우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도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는 잠그고 일, 이, 삼은 메모리 기능입니다. 길게 누르시면은 시트가 메모리 되는 거고 짧게 누르시면은 호출하는 겁니다. 백미러 방향, 왼쪽 백미러 방향 조절, 오른쪽 백미러 방향 조절하시면 되고 안쪽에 있는 버튼은 백미러를 자동적으로 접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운전석을 제외한 모든 창문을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이는 유리 버튼이고 한 번, 두 번 투타치로 되어 있고 이는 원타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곱하기는 두 번 당기시면은 본네트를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모듈은 케이티 내비 모듈입니다. 시트는 앞뒤 조절과 높낮이 조절, 등받이 조절, 그리고 눌러서 마사지 기능과 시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에 관련된 높낮이 조절입니다. 원격 시동 안내드립니다. 리모컨에 잠그는 버튼을 한번 누르시고 이 곱하기를 두 번 누르시면은 원격 시동이 됩니다. 원격 시동된 거를 끄시려고 하실 때는 한 번 더 누르시면은 꺼집니다. 또다시 원격 시동하실 때는 잠금 버튼 한 번과 이 곱하기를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서 차를 타시면은 모든 것들이 출발 준비 상태로만 되어 있을 뿐입니다. 구동 방법은 시동 버튼을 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을 소지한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내가 맞춰놓은 자리로 세팅이 돼서 시트가 이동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전조등 관련된 부분입니다. 안개등 스위치이고 다이얼을 돌리시면은 전조등 자동입니다. 미등이고 전조등이 꺼지는 겁니다. 항상 오토를 해두시면은 차량 스스로 전조등이 조절됩니다. 안개등 누르시면은 안개등 표시가 꺼졌다가 들어왔다가 합니다. 이건 트렁크 버튼입니다. 여기 있는 부분은 계기판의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반자율주행 버튼과 볼륨 버튼입니다. 반자율주행 버튼을 해보겠습니다. 반자율주행 버튼을 누르시면은 반자율주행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정된 차량 간격이 나오고 에스이티 부분, 에스이티 부분이 나오고 숫자로 바뀌고 파란색으로 바뀌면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에스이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주행 중에 알이에스 버튼을 위로 올리든지 밑으로 내리시면은 주행 속도로 세팅이 됩니다. 에스이티라는 숫자가 숫자로 바뀝니다. 차량 간격 조절하는 겁니다. 두 대, 한 대, 네 대, 차량 대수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버튼은 차선 유지 시스템을 끄고 차선 유지 시스템을 켜는 버튼입니다. 차선 유지 버튼과 센터 기능이 함께 작동합니다. 지금 깜빡이고 있는 거는 카메라상에서만 깜빡이고 실제로는 깜빡임이 없습니다. 운전자의 시선을 확인해서 졸음 운전하는지 판단하는 겁니다. 메뉴 버튼입니다. 이는 채널, 어, 라디오 주파수 바꾸는 버튼들입니다. 그리고 전화를 받고 끊는 버튼입니다. 메뉴를 누르시면은 마이 메뉴가 나옵니다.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백키를 눌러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실 수가 있고, 밑으로 내려서 트립 연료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내가 원하는 화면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백키를 누르시고 상태 정보 여러 내용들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차량 유지 보수도 누르셔서 오일, 수명, 타이어 공기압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시 백키를 누르시고 주로 많이 확인하시는 것들을 My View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오케이를 누르셔서 올리면은 화면이 바뀝니다. 어, 추가로 구성하고 싶으시면은 제일 밑에 화면에서 오케이를 버튼을 눌러서 원하시는 메뉴를 끄고 켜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도 보기로 했을 때는 아이폰을 사용 시 지도 화면이 같이 나옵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을 사용하시는 게 반자율 주행 사용하실 때는 편합니다. 제일 상단에 차량 모양이 나올 경우는 앞차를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전환하실 때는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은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대신에 메인 메뉴 화면이 또 바뀝니다. 이럴 경우에 백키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다시 돌아옵니다.
볼륨 버튼입니다. 오토 스탑 버튼입니다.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차가 섰을 때 자동적으로 시동이 꺼지지만 구동력이 필요할 때는 시동이 꺼지지 않습니다. 주차 차임벨 경고음을 해제하실 수가 있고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끄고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비상 버튼이고 전방 카메라입니다. Traction 기능은 traction control 꺼짐, 또 한번 누르시면은 켜짐으로 바뀝니다. Traction 버튼은 켜짐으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차가 정차한 이후에 밟을 때도 출발하지 않습니다. 불편하시면은 사용을 중단하시면 됩니다. 모니터에는 공조기가 하단에 있습니다. 원하는 온도를 맞추실 수가 있고 위에 상단에 하얀 바가 있을 경우 위로 올리면은 이 상태에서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핸들 열선을 끌 수가 있고 좌석의 히팅을 자동으로 하실 수도 있고 좌석의 열선을 강약장, 주, 강약중 조절하시고 끄실 수도 있습니다. 선풍기처럼 풍량을 조절하시는 거고 숫자가 없어지면은 꺼진 상태가 되는 겁니다. 공조기의 방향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방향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공조기를 끄실 때는 눌러서 끄시면 됩니다. 또는 여기가 숫자가 나오지 않으면은 꺼지는 겁니다. 이거는 앞유리 성의 제거, 모든 열선 유리입니다. 에어컨 작동하는 스위치입니다. 무선 충전하시면 됩니다. 아이폰의 경우는 열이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경우에는 갤럭시는 열이 많이 나지 않지만 아이폰은 열이 나서 카플레이를 보실 때 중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기아렌지는 피알엔디로 하시면 됩니다. 로우 기어는 저단 기어입니다. 높은 경사로를 올라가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동 주차 브레이크입니다.
상단을 올리면은 주차 브레이크가 걸리게 됩니다. 푸는 거는 따로 풀지 않으셔도 되고 출발하면은 자동으로 풀어집니다. 조명등을 전체를 껐다가 켰다가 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이 경우에는 문을 열어서도 실내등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불이 꺼져 있으면은 문을 열었을 때 실내등이 들어옵니다. 벤트 뒷공간만 조금 열어줍니다. 닫으실 때는 한번 더 앞으로 하면은 같이 닫아졌습니다. 전체를 여실 때는 뒤로 누르시면은 전체가 다 열어집니다. 풍절음을 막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뒤로 조금 더 이동하게 됩니다. 닫으실 때는 같이 앞쪽을 누르시면은 닫아집니다. 커튼 스위치입니다. 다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실 때는 반대로 열어집니다. 일 단만 열어지는 거고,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전체가 다 열어집니다. 썬루프 커튼 스위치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Passenger 에어백은 off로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 사람이 타고 있지 않기 때문에 off가 되고, 조수석에 사람이 타게 되면은 on으로 바뀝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 스위치는 측면에 있습니다. 밑으로 내리면은 on이 되고 위로 올리면은 꺼집니다. 이 버튼이 블랙박스 스위치입니다. 하이패스도 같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공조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 장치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은 수동입니다.
익스플로러 모니터 설명드리겠습니다. G 표시가 홈 버튼이고 기본적으로 이런 화면들이 나옵니다. 차량 버튼을 누르시면 물리 스위치 대신 모니터에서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리막길 주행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만 내리막길에서 내려갑니다. 무드 조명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렛 모드는 모니터의 화면을 잠그는 버튼이고 다음을 누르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비밀번호를 잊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차량 상태를 누르시면은 타이어 공기압, 엔진 오일 수명이 나옵니다. 백 퍼센트가 되면은 교환하셔야 됩니다. 엔진 오일 교환 주기는 팔 개월 또는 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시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동그란 똑같은 모양이 있습니다. 가운데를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열어집니다. 마사지 버튼을 누르시면은 원하는 마사지를 일 단, 이 단, 삼 단 또는 끄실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 불 들어와 있는 부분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조수석으로 마사지를 작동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조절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의 마사지 기능을 하는 상태에서 시트를 누르시면은 시트 포지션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위치를 이와 같이 바꾸시고 그 위치에 압을 바꾸시면 됩니다. 마사지를 끄실 경우는 꺼진 상태가 됩니다. 조수석의 마사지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탑승하고 있어야 작동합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가지 기능들의 설정들이 나옵니다. 점 여섯 개를 눌러서 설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점 여섯 개를 눌러서 전화, 에이엠, 에프엠 일종의 모드로 보시면 됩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시면 됩니다. 차량 매뉴얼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설정 메뉴에서 소리를 바꾸시는 이퀄라이저를 원하시는 대로 바꾸시거나 리셋을 하시면 됩니다. 밸런스도 원하는 부분으로 소리가 더 많이 나오도록 하시거나 리셋을 하시면 가운데로 옵니다. 속도 보상은 운전 중에 속도를 낮, 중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리 모드는 스테레오와 서라운드 두 가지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볼륨 설정은 오디오와 프롬프트, 여러 안내음을 얘기합니다. 전화, 통화 연결음의 볼륨들을 각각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벨 소리도 바꾸실 수가 있고 알람 소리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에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노멀 크루즈가 아닌 adaptive cruise를 해놓으시면 되고, 차로 중앙 유지도 꼭 활성화되어 있어야 센터 기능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충돌 대비 보조도 긴급 제동, 충돌 회피 기능 작동해 놓으시면 됩니다. 충돌 회피 기능은 추돌이 발생할 경우 회피하는 기능입니다. 경고 민감도는 노멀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도 지연을 해두시면은 후진, 전진 할 경우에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일 시간 지연시켜 줍니다. 사각지대는 유리면에 나타나는 겁니다. 모든 걸 다 활성화하시면 됩니다. 후측방 경고, 후측방 경고 보기, R 브레이크 보조, 운전자 경고입니다. 후측방 경고 보기는 후진 시 장애물이 있을 경우 후방 카메라가 넓게 보이게 됩니다. 차량 기능입니다. 최대 공회전은 삼십 분 할 동안 활성화, 비활성화 하시면 됩니다. 뒷좌석 승객 알림은 꺼두셔도 관계없습니다. 조명도 auto high beam으로 해놓으시면은 앞에 차가 있을 경우 자동적으로 꺼지고 없을 경우 auto high beam으로 켜집니다. 오토 램프 지연 시간은 십 초, 이십 초 선택하시면 됩니다. 리모컨으로 문을 잠글 시 지연되는 시간입니다.
프로파일, 디스플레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차량과 운전자 보조를 많이 쓰시고 블루투스를 사용했을 경우에 장치 추가를 통해서 블루투스를 활성화시키시면 됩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버튼은 일반적인 블루투스 기능입니다. 카플레이 기능과 안드로이드 오토 쓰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 기능이 작동하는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작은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